가수 지드래곤이 얼굴 인식기계에 인식되지 않는 모습을 직접 공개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지난 8일 지드래곤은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한 영상을 올렸는데요. 영상 속 그는 어딘가에 입장하기 위해 얼굴 인식을 시도했지만 기계는 정면을 바라봐달라는 안내만 반복하며 인식을 거부했습니다. 지드래곤은 정면이라며 자세를 고쳤지만 기계는 끝내 인식 실패 메시지를 띄웠습니다. 당황한 지드래곤은 어뭐야, 아무것도 안 했는데 라며 재시도했지만 표정을 가만두지 못한 탓에 세 차례 시도에도 인식되지 않았죠. 결국 우시라는 탄식과 함께 문을 통과했습니다. 팬들은 기계도 못 알아본 월드스타 지디 너무 귀엽다는 반응을 보이며 유쾌한 해프닝에 웃음을 보냈습니다. 한편 지드래곤은 5월 10일 일본 도쿄를 시작으로 아시아 8개 도시 투어에 나설 예정입니다. 배우 문가영이 tvN 유퀴즈 온 더 블럭에 출연해 최근 밀라노 패션위크에서 선보인 전신 시스루룩에 대한 솔직한 속내를 털어놨다. 그녀는 컬렉션 옷이기도 했고 도전하는 걸 좋아한다며 사람들이 얌전하다고 생각할 때마다 변화를 주고 싶은 욕구가 있다고 설명했다. 요즘 고민으로는 언제 말을 하고 하지 말아야 할지에 대한 생각을 털어놓으며 조언을 구했고, 유재석은 여럿을 위한 말은 하고 나를 위한 말은 참는다는 원칙을 공유했다. 문가영은 독일 유학 중 만난 부모님 사이에서 태어났다고 밝히며 아버지는 물리학자, 어머니는 피아노 전공자라고 소개했다. 유재석은 격조 있는 집안이라며 감탄을 표했다. 배우 이민정이 자신의 유튜브 채널 이민정 MJ를 통해 현실 육아 일상을 공개했다. 영상에서는 아들 준우의 농구대회에 동행한 모습이 담겼으며 이민정은 농구는 준비물이 적고 날씨 영향을 덜 받아 좋아한다고 이유를 밝혔다. 준우는 경기 전 포켓몬 거래에 몰두했고 이에 이민정은 잔소리를 퍼부으며 현실 엄마의 모습을 보여 웃음을 자아냈다. 대기 중엔 학부모들에게 2살 막내딸의 영상을 자랑했고 엄마 닮았다는 말에 흐뭇한 미소를 지었다. 이민정은 경기 중 열정적으로 응원했으며 체크인 후에는 육아는 체력전이라며 준우의 넘치는 에너지에 대한 고충을 털어놨다. 운동을 안 시키면 집안이 난리라며 생생한 현실 육아 이야기를 전해 공감을 샀다. 한편 이민정은 2013년 배우 이병헌과 결혼해 일남 일녀를 두고 있다. 개그우먼 정주리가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섯째 아들 도준이의 100일잔치 현장을 공개했다. 정주리는 출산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도준이가 100일이라며 100일과 동시에 셋째 시누이의 결혼식도 겹친 겹경사를 전했다. 가족 행사로 북적이는 분위기 속에서 100일상을 차리는 모습도 담겼고 9년째 같은 돌상 업체를 이용하고 있다는 애정도 드러냈다. 정주리는 도준이 돌잔치 때 또 다른 가족 행사가 겹쳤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전하며 막내라고 돌잔치 안 하진 않는다. 마지막이니 성대하게 할 것이라며 기대감을 드러냈다. 정주리는 2015년 결혼해 다섯 아들을 둔 오형제 엄마로 현실감 넘치는 육아, 일상과 가족애를 공유하며 시청자들의 공감을 얻고 있다.
배우 우희진이 MBC 라디오스타에 14년 만에 출연해 지상렬과의 썸 루머를 단호히 부인했다. 과거 놀러와 이후 첫 예능 출연인 그는 쑥스러움 때문에 예능을 꺼렸지만 김국진 씨 덕분에 용기 냈다고 밝혔다. 지상렬과의 관계에 대해 썸 아니다. 유머 코드가 안 맞는다며 확실히 선을 그었고 반면 구본승과는 드라마에서 첫사랑 역할로 호흡을 맞췄고 교회에 절 보러 왔다더라고 밝혀 반전을 안겼다. 또한 오만추 촬영 당시 윤정수의 전화를 받았던 해프닝도 공개하며 유쾌한 분위기를 더했다. 과거 인연과 예능 비하인드를 솔직하게 털어놓은 우희진의 출연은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했다. 가수 현진영이 TV조선 퍼펙트 라이프에 출연해 급격한 체중 증감으로 인한 건강 악화를 고백했다. 그는 목소리 톤을 바꾸기 위해 130kg까지 찌웠다가 활동기엔 70kg대로 감량했고 이 과정을 3번이나 반복했다고 밝혔다. 이 같은 극단적 다이어트는 건강에 큰 무리를 줬고 의사는 한 번만 더 그러면 기저귀 차야 할 수도 있다고 경고했다. 현재 현진영은 고지혈증, 고혈압, 간 수치 이상 등 건강 이상을 겪고 있으며 아내는 식습관이 엉망이다. 제 말보다 의사 말에 귀 기울이길 바란다고 속상한 마음을 드러냈다. 방송을 통해 현진영은 극단적인 체중 변화의 위험성과 건강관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했다. 그룹 UN 출신 김정훈이 금발 헤어스타일로 파격 변신한 일본 근황을 공개했다. 9일 인스타그램을 통해 유카타 차림의 사진을 올리며 시즈오카에서 회복 중이라는 메시지와 함께 다양한 포즈를 선보였다. 하지만 화려한 근황 뒤엔 여러 논란도 존재한다. 김정훈은 2019년 전 여자친구와의 사생활 논란으로 임신 중절 강요, 금전 약속 불이행 등의 소송에 휘말렸으며 이에 대해 맞소송을 제기했지만 2023년 법원은 김정훈의 손해배상 청구를 기각했다. 또한 2023년 12월에는 강남에서 음주 측정 거부 및 교통사고를 일으킨 혐의로 불구속 송치됐으며 앞서 2017년에도 음주운전으로 면허 취소 처분을 받은 바 있다. 논란에도 불구하고 김정훈은 별다른 자숙 없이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가수 이수영이 방송 활동이 줄어든 이유와 함께 감동적인 과거사를 공개해 화제다. 1999년 데뷔해 발라드의 여왕으로 큰 사랑을 받은 이수영은 최근 방송에서 좀처럼 모습을 보이지 않으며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냈다. 지난해 유튜브 채널 야옹식당 박수홍에 출연한 그는 과거 30억 원대 사기를 당한 사실을 고백했다. 이수영은 자신의 개인정보를 도용한 사기 피해로 전 재산을 잃고 극단적 선택까지 고민할 정도로 힘든 시기를 겪었다고 털어놨다. 이때 교회 지인의 소개로 지금의 남편을 만났으며 프로포즈를 거절했지만 남편은 버팀목이 되겠다며 곁을 지켰다고 밝혀 감동을 안겼다. 2010년 결혼한 두 사람은 현재 슬하에 아들 한 명을 두고 있으며 이수영은 남편은 천사 같은 존재라며 여전히 행복한 결혼 생활을 전했다.
블랙핑크 제니가 다시 한번 파격적인 의상으로 눈길을 끌었다. 10일 제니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여러 장의 화보 촬영 현장 사진을 게재했다. 한 패션 브랜드의 촬영으로 보이는 이번 화보에서 제니는 그린 재킷과 시스루 셔츠, 노브라 스타일의 과감한 조합으로 시선을 사로잡았다. 앞서 제니는 가슴 부위를 하얀 오브제로만 가린 채 상반신을 탈의한 화보로 화제를 모은 바 있다. 또 지난달 LA에서 진행된 솔로 쇼 투어 The Ruby Experience에서는 깊게 파인 화이트 bodysuit를 입고 격렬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논란과 찬사를 동시에 받았다. 한편 제니는 지난 3월 첫 솔로 정규 앨범 루비를 발표해 국내외 음원 차트를 석권하며 글로벌 인기를 이어가고 있다. 비투비 육성재가 배우 김지연과의 16년 우정을 바탕으로 진솔한 이야기를 전했다. 9일 유튜브 채널 나래식에 출연한 두 사람은 JYP와 큐브에서 함께 연습생 시절을 보내며 전우애 같은 친분을 쌓아왔다고 밝혔다. 육성재는 죽을 때까지 꿈을 좇고 싶다며 돈보다는 별을 따라가다 죽고 싶다는 철학을 전했다. 김지연이 힘들던 시절 육성재가 조언해줬던 말들도 회상됐다. 특히 육성재는 양아치가 많은 세상, 그나마 너를 아는 양아치와 일하라고 현실적이면서도 위트 있는 충고를 했다고 밝혀 웃음을 자아냈다. 두 사람은 SBS 새 드라마 귀궁에서 호흡을 맞출 예정으로 18일 첫 방송된다.